뉴런은 신경계를 이루고 있는 기본 단위로서 신경세포 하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 다른 세포들과 달리 돌기가 발달돼 있어요. 여러분, 여기 뉴런의 구조를 보게 되면 일반적인 세포는 이렇게 동그랗지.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돌기들이 뻗어져 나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자극을 받아들이고 또 다른 곳으로 전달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구조라고 볼 수가 있겠죠. 뉴런, 뉴런의 구조를 볼 텐데, 자, 아까 얘기했던 일반적인 이 세포 모습을 하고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이 바로 신경세포체입니다. 자, 신경세포체 안에는 핵과 세포질이 있어서 여기에서 이제 생명활동이 일어나는 거죠. 이 뉴런도 세포니까 이 세포가 계속 유지가 되려면 영양분을 공급받고 에너지를 만들고 해야 되잖아요. 그런 일들이 이제 이 신경세포체에서 일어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신경세포체로부터 이렇게 가지 모양으로 뻗어져 나와 있는 이 돌기를 가지돌기라고 합니다. 자, 가지돌기는 자극을 받아들이는 부분이에요. 어디에서 받아들이냐면 다른 뉴런이나 아니면 감각기관, 우리가 배웠던 뭐 눈이라든지 코라든지 혀와 같은 그런 감각기관에서 자극을 받아들이면 그 자극이 요 뉴런으로, 뉴런의 가지돌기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전기자극을 만들게 되면 이 전기자극이 쭉 전달되는 이 기다란 부분이 있는데 이 기다란 부분을 축삭돌기라고 합니다. 자, 이 축삭돌기는 이제 자극을 전달하는 부분이에요. 자, 어디로 전달하겠어? 그렇죠. 다른 뉴런한테 전달하거나 또는 이제 제일 끝부분에 있게 되면은 반응기관, 우리 보통 근육들 이런 거 있죠. 반응기관으로 자극을 전달하는 것이 바로 축삭돌기입니다. 그래서 자극의 전달 방향에 대해서 꼭 헷갈리면 안 되는데 반드시 가지돌기는 자극을 받아들이고 어, 축삭돌기는 자극을 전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가지돌기에서 받아들인 자극이 축삭돌기를 통해 이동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게 반대로는 일어날 수 있다, 없다? 일어날 수 없다. 알겠죠?